짠! 지니어스 친구들 안녕! 자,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제가 저번 영상을 통해서 알아낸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형진이의 소소한 일상 채널에 어른이 지니어스 친구들이 많다라는 것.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어른이 지니어스 친구들에게 한번 물어봅시다. 자, 우리 어른이 지니어스 친구들, 혹시 하두리라고 알고 계신가요? 옛날에는 핸드폰에 카메라가 없어가지고 예, 그랬던 시절이 있어요. 웹캠을 사서 컴퓨터에 연결해서 셀카를 찍고 그랬었는데 그때 막 움직이는 짤, 움짤이 굉장히 유행을 했었습니다. 그 움짤을 만들고 나면은 확장자명이 GIF였는데, 자, 이렇게 오늘 제가 케케묵은 하두리 이야기까지 꺼내면서 오프닝을 시작한 이유가 오늘 개봉해볼 피규어가 GIF 움짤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 뭔가 완벽하게 들어갔어. 자, 오늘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개봉해볼 피규어는 움직이는 이모티콘 ohmygif 10개를 개봉해보겠습니다. 와! 이렇게 넣어놓는 게 더 깔끔한 것 같아. 저는 이 ohmygif 랜덤 피규어 개당 5,600원에 구매해서 총 56,000원이 들었고, 역시나 랜덤 피규어답게 등급이 있습니다.
유행템, 짱친템, 대박템, 왓썹템, 콜랭템, 응원템, 그리고.
리미티드 에디션 피규어가 있는데 레이저빔 레이저 냐옹이가 있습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이 레이저 냐옹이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피규어, 아이고, 개봉하시죠. <laughs> 상자를 위로 올리면 햄버거가 헉, 헉, 햄버거 먹고 살쪘으니까 이거로 빼야지. 아, 참, 나는 나를 먹으면 안 되는구나. 띠용. 이 뒤에는 야, 누가 뚜껑 여냐? 뚜껑 닫아. 예, 죄송합니다. 자, 첫 번째 피규어 한번 열어볼까요? 열면은 요 위에 카드가 있습니다. 이 카드는 어플을 다운받아서 스캔을 하면 뭔가가 보인다고 하는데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어떤 피규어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피규어가 나오는데 피자? 자, 여기 사용법이 있는데 뚜껑을 돌려서 열면 된다고 해요. 요거를 이렇게 해서 흔들라고. 뚜루뚜루뚜루. 아예 아예 아예. 자, 그렇다면 이 해피댄스 과연 등급은 어떤 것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높아 보이진 않는데 해피댄스 피자는 유행템이고요. 헐, 얘는 울트라 레어입니다. 우와, 야, 첫 판부터 울트라 레어 나왔어. 야, 너 울트라 레어였어? 아이고, 참 더 쳐, 더 쳐. <laughs> 요걸 이제 스캔을 해보면 된다고 하는데 요 AR 카드를 여기다 갖다 대면 오! 새로운 GIF가 해제됨 하면서 지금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친구가 이렇게 인싸 춤을 추게 되죠. 자, 이렇게 AR이 보이게 되죠. 저기에 있습니다. 저기에. 자, 다음 이모티콘 한번 개봉해 봅시다. 첫 번째에서 울트라 레어였으니까 두 번째는 과연 누구가 나올 것인지 카드 아직 안 보고요. 두 번째는 구름인데 울고 있어요. 구름을 꺼내서 요렇게 옆으로 당겨주면
둥근 해가 떴습니다.
<laughs> 구름이 사라지고 여기에 무지개와 해가 뜨게 됩니다. 구름이 다시 이렇게 가려지면 오, 해랑 무지개가 없어졌어요. 다시 또 반으로 쫙 쪼개지면 짠!
둥근 해가 떴습니다.
이렇게 나타나는 그런 장난감이에요. 까꿍! <laughs> 자, AR 한번 찍어봅시다. AR을 찍으면 자, 새로운 GIF가 해제됨이라고 나오면서 구름이가 이렇게 울고 있다가 반이 쫙 쪼개지는 그런 무시무시한 AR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등급은 어떤지 봅시다. 해시태그 표정부자인 우리 구름이는 노멀 등급입니다. 자, 세 번째 한번 가봅시다. 쭉. 과연. 자, 일단 중복은 아니고요. 세 번째는 오, 뭐야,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행성을 돌고 있는 위성인 것 같죠? 어떻게 움직이는 거지? 얘를 돌려야 되나? 오! 아, 얘를 누르면 되네. 아, 위성이가 내 주변에 없어졌어. 어디 갔지? 어디? 아, 여기 있었구나. 반가워. 오, 또 사라졌어. 어디 간 거야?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구나. 또 어디 가? <laughs> 자, 이 위성은 그 마음도 모르고 신나게 빙빙빙빙빙빙 돌고 있어요. 아, 근데 얘네 너무 귀엽다. 자, 일단 피규어들은 굉장히 예쁘고 마음에 들어요. 자, 이번엔 등급이 어떤지 한번 봅시다. 우주 최강 베프 해시태그 하이파이브. 이 친구들은 노멀이에요, 노멀. 아, 이렇게 가면서 하이파이브라는 거였구나. 다음 거. 과연 카드 안 보고. 아, 중복 아니다, 중복 아니다. 오, 황금이야, 황금. 자, 황금 밀대가 나온 요것은 무엇일지. 자, 이 황금 밀대를 한번 당겨볼까요? 오! <laughs> 야, 누가 양이를 여기다가 이렇게 깔고 뭉갰어. 자, 황금 밀대에 깔려서 짜부가 돼버린 양이가 나와버렸습니다. 아, 이거 좀 잔인하다. 자, 그렇다면 우리 납작야옹이는 과연 등급이 어떻게 될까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우리 납작야옹이는 레어 등급입니다. 아, 이 정도면 울트라 레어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레어야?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안녕. <laughs> 자, 이 GIF 피규어는 정말 우리 많은 지니어스 친구들이 신청을 해주셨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신청해주신 거를 저도 개봉을 하다 보니까 뭔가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는 것 같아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과 재밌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하나둘 개봉을 샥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거 이제 또 개봉했는데 중복 아니에요? 뭔가 좀 고급져 보입니다. 크런치를 열면 우와, 공룡이 <laughs> 숟가락 두 개를 들고서 신나게 응원하고 있는 공룡이가 나오게 됩니다. 자, 우리 학교 가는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등교 잘해라. 회사 가는 지니어스 친구들 출근 잘해라. 쉬고 있는 지니어스 친구들은 건강 조심해라. 와!
<laughs> 자, 그렇다면 우리 크런치 공룡은 과연 등급이 어떻게 되는지, 퀄리티가 좋으니까 좀 높은 등급일 것 같은데, 아쉽게도 이 친구는 노멀입니다. 노멀이었어요. 다음 것도 개봉해봅시다. 옛날에는 정말 핸드폰에 카메라가 없었어요. 그래서 셀카를 찍으려면은 컴퓨터에 웹캠을 달아가지고 사진을 찍었어야 했어요. 그때 유행했던 게 하두리지. 하두리로 막 이렇게 셀카 찍고. 아마 우리 어른이 지니어스 친구들 중에 뜨끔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 나도 하두리 아는데 형진님이랑 나랑 동년배인가? <laughs> 뭐 동년배면 어때요? 같이 노는 입장인데 뭐래니? 뭐냐 이거? <laughs> 상어인가? 상어치고는 요 뒤에 엉덩이 쪽이 없어요. 자, 그렇다면 이 상어는 어떻게 표현이 되는 건지. 상어 출발! 출발 출발. 우와, <laughs> 뭐야 방금 뭐야 방금 뭐야 방금 뭐야. 와우 뭐야 뭐야. 자, 이렇게 입안에서 하트가 나오는데 이 하트 안에 쓴 글씨가 I choose you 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뭔 뜻이겠어요 여러분? 나는 너를 깨물 거야 라는 뜻인데 이걸 하트에다 이렇게 적어 놓으니까 얘가 아주 그냥 이미지 탈세를 해버리네. 이거. <laughs> 자, 그렇다면 이 상어 등급은 어떻게 될까요? 아, 여기 있습니다. 그냥 노멀이에요, 노멀. 자, 다음 것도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나 저번에 또 댓글 보면서 재밌는 댓글 봤어. 댓글을 요약하자면 피규어 살 때 안 창피하려면은 피규어 사러 가서 계산할 때쯤에 조카한테 연락하는 척을 하는 거야.
너가 그 얘기했던 피규어가 그거 맞지? 삼촌이 사갈게. 그래. 밥 잘 먹고 공부 잘하고 이놈의 새끼야.
이렇게 하래요. 근데 내가 그 생각을 안 해본 게 아니야. 그리고 실제로도 그렇게 전화하는 척 한 적이 있어. 역시 다들 똑같군. <laughs> 어? 우리 아까 리미티드 에디션이 요 고양이였거든요? 오, 설마 설마 이 고양이인가요? 고양이 꼬리를 당기면 오, 야 잠깐만, 근데 이거 너무 <laughs> 아니 너무 뜬금없는 거 아니냐고. 눈이 왜 이렇게 튀어나와. <laughs> 추루다. 이야, 추루. 형진님이다. 오, 형진님. 오, 지니어스 친구들이다. 오, 지니어스 친구들. <laughs> 자, 이렇게 꼬리를 잡아당기면 눈이 튀어나오는 냥이가 나왔습니다. 근데 불빛이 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이것도 따로 등급이 있나요? 여기에 보면은 레이저 냐옹이라고 또 따로 있네요. 여기 있는 게 진짜 리미티드고 제가 지금 뽑은 거는 레이저 냐옹이. 심지어 노멀입니다. 하나 노멀 정말. 자, 3개가 남아있는데 높은 등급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가봅시다. 근데 최근에 개봉했던 피규어들 중에는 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움직이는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저는 이 돈 주고는 이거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요. 자, 그럼 다음 거는 <gasps> 오늘 황금이 많이 나오는데? 황금 아이스크림이 나왔습니다. 황금 아이스크림. 자, 이 황금 아이스크림은 무엇일지. 자, 요 아래를 돌려주면 된다고 합니다.
와, 나는 문어예요, 문어. 아이스크림이 아니에요. Oh my god.
<laughs> 저번 영상에서는 아이스크림 속에 몬스터, 먼지가 숨어 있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문어가 숨어가지고 뿅 튀어나오게 됩니다. 자, 과연 이 친구의 등급은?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노란색 레어 등급입니다.
여기 어디야?
<laughs> 이쯤 돼서 한번 우리 댓글놀이 한번 해볼까요? 오늘 나오고 있는 GIF 피규어들 중에 어떤 피규어가 제일 인상적이신가요? 저는 사실 등급으로 치면은 여기 있는 이 피자가 제일 높기는 하지만 정말 인상적인 거를 이야기하자면
이거만한 게 없죠.
<laughs> 아직 두 개 남았으니까 두 개 더 보고 적으셔도 됩니다. 자, 요거 한번 개봉해 볼게요. 9번째인데요. 어떤 친구가 나올 것인지. 야, 일단은 중복은 안 나옵니다. 중복 안 나와서 좋다. 자, 여기서 나온 친구는 왠지 해파리 같아 보이는데, 자, 이 해파리 같은 친구 위에서 누르면 될 것 같아요. 눌러볼게요. 해파리를 누르면 어? 아, 마치 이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아, 역시 밥을 먹고 나서는 이제 디저트를 먹어야지. 야, 디저트로 요 푸딩 요거 맛있겠다. 요 딸기 푸딩인가? 이게 무슨 푸딩인가? 푸딩을 먹어볼까 했는데,
내가 푸딩으로 보이니? 나 해파리야.
자, 여러분들, 이 해파리는 과연 무슨 등급일까요? 저는 사실 이 해파리 그렇게 높은 등급일 것 같지는 않아요. 냉정하게 얘는 노멀 정도일 것 같습니다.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지금 뭐 채팅창으로 계속 노멀이다, 뭐 레어다 이렇게 적어주시고 계신데 한번 봅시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허풍젤리 흥치뿌 이라고 되어 있는데 노멀이었습니다. 노멀일 것 같았어요. <clears throat> 근데 나는 얘를 뽑았는데 카드가 이게 나왔어. <laughs> 옛날에, 정말 옛날에 쿠키런 개봉할 때도 피규어랑 카드가 다르게 나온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렇죠. 형진이의 소소한 일상이니까 또 이렇게 소소한 실수가 있는 게 재미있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하나 요거 개봉해 볼 건데요. 이쯤 돼서 제가 항상 하는 얘기 있죠, 여러분. 혹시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다면 구독하기도 한 번씩. 가봅시다. 오, 중복 아니야. 이게 뭘까요? 뭐 컵이 들어가 있습니다. 컵에 햇빛이 그려져 있는데 요거를 누르라고 하네요. 누르고 돌려서 내리면 어? <laughs> 아, 원숭이가 매달려 있는 거였어? 아, 나 이게 뭔가 했네. 자, 이렇게 다시 돌리면 아침엔 역시 모닝커피죠. 휘핑크림 촥 올려서 이 모닝커피 한번 마셔볼까요? 라고 하려고 했는데 이 커피를 뒤집으니까
거기 내 엉덩이였는데 거기다 입 대신 거 아니죠?
<laughs> 그러고 보니까 그래, 이거 원숭이 엉덩이였어. 얘 큰일 날 뻔했네 이거. 마지막은 커피인 줄 알고 마실 뻔했던 원숭이가 나왔습니다. 자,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감정해 주시죠. 과연 이 친구는 무슨 등급일까요? 봅시다. 마지막은 커피 들보 굿모닝. 노멀이야. <laughs> 짠! 형진이의 소소일상. 오늘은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이 많이 신청해주셨던 움직이는 이모티콘 Oh my GIF를 10개를 개봉을 해서 ultra rare를 이렇게 하나를 뽑아내고, 그 다음에는 뭐 normal rare, normal rare, norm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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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mal을 이렇게 뽑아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피규어 개봉기의 결론, 오랜만에 재밌는 피규어 개봉기였다. 자, 그럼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안녕!